나는 트위치란 회사라고 한다.
에익다 트위치야.
나는 너희에게 사용료를 요구한다.
무슨 요구냐?
앞으로 하루에 한 번씩 우리 회사에 하루에 구백억 원씩 내라.
미쳤냐? 우리에게 그런 큰 돈이 어디 있냐?
구백억 원씩 주지 않으면 서비스를 종료해서 트위치를 사용하는 유저들을 전부 다 백수로 만들 것이다. 크아.
닥쳐라. 지우킬.
무슨 짓이야? 미쳤냐?
웃기지마. 하루에 구백억 원씩 내라는 내가 더 미친 거지.
이럴 수가.
지금부터 트위치를 사형에 처한다.
이보시오 지우 양반, 망사용료 깎아줄 테니 제발 이것 좀 풀어주쇼.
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했군. 목숨보다 돈을 더 우선시하다니 넌 살 자격도 없어.
유튜브, 넷플릭스 제발 나 좀 살려줘. 우리 같은 미국 회사잖아.
우린 널 구하러 온 게 아니라 네가 참수당하는 걸 영상으로 녹화하는 중인데 내가 참수당해야 구독자가 더 오를 거라고.
그리고 이걸 드라마로 만들어서 넷플릭스에 만들어 줄게.
이런 썩어 빠진 놈들 전부 다 저주할 거야.
사형 시작! 이제 마무리!
이런 젠장.